아, 오늘 이제 그 트렌치 어, 교체 공사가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예정대로 어, 이 주방 타일 위에 이 바닥 자체에다가 이제 엠엠에이 방수를 할 건데요. 어, 보시면은 트렌치 주변에는 타일을 한 장씩 깨내고 어, 저기 고강도 몰타를 타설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주변, 그러니까 타일 쪽은 타일 면에 유약을 다 갈아내고, 어, 그리고 엠엠에이, 예, 프라이머, 예, 작업이 끝난 상태입니다.
감 잡았어.
예, 엠엠에이, 예, 시공합니다. 트렌치 주변에. 자, 이런 이제 그 타일 바닥에, 타일 바닥 위에 바로 시공할 수 있죠. 예, 방수 성능 있고. 오늘도 요즘 이게 회색 계열, 검정이랑 흰색이 섞여 있는 이런 회색 계열을 좋아하시네요. 저는 뭐 좀 색상 있는 걸 좀 선호하는데. 자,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. 중도 수지, 레진 몰탈, 예, 수지를 넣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용액을, 레진을, 수지를 이렇게 해서, 자, 잠깐만. 어, 한 입 요, 여기 하려고 하는데, 규화를 좀 주시오.
뒤에 있어.
어, 오케이. 넣고, 자,
멀리 갈 수 있어?
어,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.
그래, 그게 나을 것 같은데?
어, 그러면
모르겠다.
규화를 던질 때는, 규화를 던질 때는 위로 던져.
응. 안, 안 나와요, 여기서.
예, 안 나와?
어. <laughs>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앞으로 던지면 안 됩니다.
나는 직각으로 내리 꽂을 거야. <laughs> 아래로, <laughs> 아래로.
패대기 치듯이 아주 그냥 아주 패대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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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대기. <laughs> 짜잔.
뭐야, 될 거야.
어?
어, 아, 잘 나왔네.
아니. 응. 이게 화면이 작아서 이거 잘 나온지 모르겠는데.
잘 나오더라고.
어, 그래요?
네.
여기 쿠키앤크림. <laughs>
아, 저 양반도 왜 저러냐?
아유, 냅둬. 이건 편집해. <laughs> 저 양반들. 이건 편집해야 돼. 오케이.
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이 분. 아, 판교의 대형 빌딩. 어, 달이 상현 달 예쁘네요. 작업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엠엠에이 작업이 다 끝났고요. 예, 코팅까지 다 끝난 현장입니다. 아주 잘 끝났네요. 깔끔하고, 어, 색상이 이게 카메라가 이게 색상을 잘 못 잡는 것 같아요. 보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, 어, 굉장히 좋아요. 어, 차분해 보이고, 예, 검정색 삼십 퍼센트, 흰색 칠십 퍼센트.